원래는 작년 여름 개최 예정이었던 도쿄올림픽이 1년 미뤄졌는데요. 1년이 지난 2021년, 현재에도 여전히 개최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최근 일본 내 감염자가 급증하면서 올림픽 재연기, 중단의 목소리가 끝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영국 더 타임스는 일본 정부가 올해 도쿄올림픽 대회를 취소하고 2032년 도쿄올림픽 유치를 다시 노릴 것이라고 발표했으나 이후 일본 정부는 올림픽 취소 결론을 부정한다며 사카이 일본 관방부 장관을 통해 기자회견을 열었고 그에 더해 취소 결론의 보도는 전혀 사실이 아니라는 정부 공식 입장문까지 배포했습니다. 도쿄올림픽 개최, 과연 이대로 진행된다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국제올림픽위원회가 선정한 도시에서 4년마다 개최되는 국제스포츠 경기 올림픽 대회는 경기를 통한 국제평화 증진을 도모하는 뜻깊은 행사이기 때문에 개최국에게는 정말 의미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암묵적으로는 국가 간 국력과시의 전시장이 되었다는 것도 부정하기 힘들어졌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개최국은 상당한 입장 수입과 관광 수입을 얻게 되기 때문에 이미 올림픽 개최를 한번 연기했던 일본 정부가 또다시 개최를 미루고 싶지 않은 것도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세계적인 상황과 선수촌의 현실을 분석해보면 도쿄올림픽이 개최된다면 분명히 이전 개최국들과는 많은 차이를 보일 것 같습니다. 우선 대회에 참가할 국가대표 선수들은 충분한 기량을 보이는 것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국내 선수촌만 보더라도 코로나19로 인해 파트너와 함께 훈련할 수 없는 종목들은 체력과 근력을 높이는 방향으로만 훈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스포츠정책과학원 수석연구위원에 따르면 올림픽을 앞두고 훈련의 강도와 빈도가 높아져야 할 상황이지만 코로나로 인해 선수들의 컨디션 관리와 훈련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아 세계 기록이 많이 나오는 것을 기대하기 힘들 것이라는 의견도 내놓았습니다. 개최국인 도쿄올림픽 조직위와 IOC는 방역 매뉴얼을 수정하였는데요. 개회식과 폐회식을 간소화하고 주 경기장에 들어올 선수들의 인원도 줄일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에 더해 선수들은 경기 5일 전에 입국하고 경기를 마치면 48시간 이내에 출국하는 방침도 세웠습니다. 경기장 역시 무관중 또는 극히 일부의 관중만 허용될 것이기 때문에 이례적으로 축소된 올림픽 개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면 도쿄올림픽이 아예 무산되거나 또 한 번 연기될 가능성 역시 배제할 수 없는데요. 일본의 3대 증권회사 중에 하나인 종합증권사 SMBC 니코증권은 이미 작년 초 올림픽 취소가 가져올 심각한 경제 손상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일본 국내 총생산과 기업 수익 감소와 더불어 기업의 자금 사정 악화로 리먼 쇼크 수준의 불황에 빠질 우려도 있다고 분석한 것입니다. 사실 일본의 상황뿐 아니라 대회를 분주하게 준비하던 올림픽 참가국 선수들에게도 타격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림픽을 바라보고 훈련에 임했던 국가대표 선수들은 올림픽 취소로 인한 1차 피해자가 될 것인데요. 대부분의 선수는 올림픽 메달 획득을 통해 인정받거나 지도자로 변신하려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경력 관리가 어려워지는 문제들이 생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경기에 참여하지 못하는 상실감이 가장 크지 않을까 우려되는 상황이고요. 아사히신문은 지난 23일에서 24일 실시한 전화 여론조사에서 일본 국민들 사이에서도 올림픽에 대한 부정 여론이 팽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올림픽 진행을 반대한다는 여론이 86%에 달했죠. 이렇게 도쿄올림픽 개최 여부가 오리무중인 가운데 지난 25일 미국 플로리다주가 도쿄올림픽을 대신 개최하고 싶다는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플로리다에선 디즈니랜드 놀이공원도 안전하게 운영되고 있다면서 말이죠. 하지만 플로리다에서는 코로나19 관련 누적 사망자가 2만 5천 명 넘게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개최 여부는 2022년 중국 베이징 동계올림픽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진핑은 26일 토마스 바흐 IOC 위원장과의 전화통화에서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치러내겠다는 의지를 밝혔는데요. 이는 도쿄올림픽 취소론을 의식한 발언이라고 보여집니다. 도쿄올림픽 개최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댓글 안 읽는 것 같아도 열심히 읽고 있으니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 안녕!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